사진 찍자.
아프리카 모로코로 향합니다. 에어프랑스에서 발견한 맛, 브랜디와 커피의 조합입니다. 파리에서 네 시간의 layover 동안 프랑스는 와인이니 와인을 마시며 모로코행 비행기를 기다립니다.
Any use marked in your seat and in your seat pockets. They must be.
스무 시간의 여정을 마치고 모로코 카사블랑카에 도착했습니다.
겁나 피곤. 몇 시간 걸렸죠, 우리? 열여덟 시간. 열여덟 시간. 아니다, 스무 시간. 비행기가 열두 시간, 네 시간.
모로코에서의 첫 아침, 아침부터 셀피로 여행 기록을 시작합니다. 십육 박 십칠 일의 일정 시작. 코로나로 여행객이 구십 퍼센트 줄었다는데 관광버스가 즐비하네요. 처음 간 곳은 모로코의 수도 rabat 모스크였는데 코로나로 문을 닫았다고 하니 여행에 불길한 예감이 몰려옵니다. 대서양을 끼고 달려 도착한 곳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카스바 오다야. 파랑색의 보호와 하얀색의 평화로 마을을 장식한 곳입니다. 각 집의 대문이 직업을 나타내는 각기 개성적인 모습이 참 재미있습니다. 처음으로 맞이한 모로코의 색감이 그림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가슴 설레임의 시작이었습니다.
점심시간 무심코 찾아간 식당이 백 년이 넘은 곳이네요. 그날 잡은 해물을 요리해주는 곳이고요. 처음으로 저희는 모로코 와인을 맛보았습니다. 아실라라는 곳은 어부와 예술인의 마을입니다. 기도 시간이라는 것이 모로코에는 있어 그 시간에는 가게를 닫아 그냥 길거리에 그림을 구경했지만 하나하나가 너무 흥미로운 그림이었습니다. 아실라를 떠나 탄지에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뜻하지 않은 럭셔리로 넓은 방에 시원한 ocean view까지 있습니다. 시원한 맥주가 마시고 싶었는데 술을 사러 가려면 십오 분 차를 타고 나가야 해서 포기를 했습니다. 코로나라 호텔에 손님이 없어 조식 뷔페에 저희만 전세를 내어 있었습니다. 미치게 맛있는 모로코의 석류 아직도 그립네요. 아침 일찍 제일 먼저 저희가 들른 곳은 알코올을 수급하러입니다. 이것저것 현지인처럼 시장을 봤습니다. 모로코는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하고 음식 종류가 무척이나 많았습니다. 지중해와 대서양이 갈리는 아프리카의 제일 북쪽 탄지에르에 왔습니다. 전 현지 가이드를 컨택해 여행을 시작했는데 설명을 못해서 네이버 구글로 찾아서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탄지에르는 유럽인들이 휴식하러 오는 곳이라 제법 세련되고 깨끗했습니다. 몇 시간을 달려 제가 제일 좋아했던 파란 도시 셰프샤우엔에 도착했습니다.